교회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을 하면서 손수 개척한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개척한 교회는 그만큼 이렇게 이제 관심이 지극하겠지요. 어, 전도하면서 함께 울며 불며 세웠던 그 개척한 교회 늘 이제 관심이 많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삼 차 전도 여행을 하고 이렇게 다니는데 보니까 이 자기가 개척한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이렇게 많이 일어났어요. 고린도 교회는 성령의 은사들을 많이 체험을 했습니다. 신비한 것들 많이 보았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체험이 많으면은 그 체험에 대해서 올바로 신학적으로 잘 정리가 되지 아니하면은 의견들이 너무 분분해지는 거죠. 너무 이렇게 자기 주장대로 자기가 체험한 것이 있으니까 그렇게 주장을 체험한 것에 사니까 파당이 나눠집니다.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다음에 성령파 뭐 이러면서 이렇게 파당이 계속 이렇게 나눠지고 어, 내가 체험한 것이 이제 옳다라고 주장을 하는 겁니다. 이러다가 보니까 바울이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교회 안에서 한 성령을 모시는데 그 체험한 것들 다르다고 또 각자가 생각하는 것이 다르다고 서로 파당을 나눠서 나눠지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이제 편지를 이제 보내주는 거죠. 이제 편지를 보낸 게 이제 이 고린도 전후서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고린도전서 사 장 십육 절에 이 말 저 말 하다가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네, 고린도전서 사 장 십육 절 한번 읽어보실래요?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주 단도직입적으로 나를 본받으라. 딱 그냥 결론 <laughs> 내려버립니다. 이 말씀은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죠. 이게 우리 사역자라면 모두 꿈꾸는 거잖아요. 모든 성도들한테 외칠 수 있는 거예요. 당신들은 나를 본받으시오. 예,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아, 사도 바울의 본을 보여준 거죠. 근데 이 말씀을 보면은요, 그 우리들이 자신이 없습니다. 자신이 없다가 보니까 여러분, 나처럼 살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세요. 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런데 바울은 어떻게 이야기하나요? 너를 본받으라. 그렇지. 나를 본받으라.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 하나님 사랑을 체험했잖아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 사랑을 체험, 체험했죠. 그 다음에 죽으면 천국 간다는 확실하죠? 자, 그렇게 이제 하나님의 자녀라면 자녀들에게 어떻게 말해야 되죠? 나를 본받아라. 그렇지. 엄마 아빠처럼 살아야 되지 않겠냐? 자신 없죠. 참 우리 자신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 소리만 하면은. 보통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엄마 아빠는 그렇게 못 살았는데 너희들은 그렇게 살지 마라. 이렇게 말하면 얘, 얘네들이 자라가지고 지, 지 자식들한테도 똑같은 소리 합니다. 이게 참 연약한 우리들의 이제 모습이죠. 어떤 부모가 좋은 부모죠? 그죠? 예. 나를 본받으라 할 수 있는 부모. 이게 참 자녀들한테 가장 훌륭한 부모 아니겠습니까? 어떤 목사가 참 좋은 목사인 것 같아요. 가만히 묵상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성도들한테 여러분, 이 목사를 본받으세요. 그런데 이게 엄청난 교만 같고 엄청난 문제 같은데 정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일꾼들의 삶이라는 거죠. 근데 요즘 젊은이들이 부모님에 대해서요 말을 잘 안 듣잖아요. 그래서 부모님은 교과서가 아니고 참고서입니다. 참고서로 <laughs> 듣는다는 거죠. 오늘날 성도들도 성경책은 교과서가 아니고 참고서입니다. 이게 이제 참고할 때만 이제 보는 거죠. 여러분들은 교, 성경을 어떻게 보시나요? 인생의 교과서로 보시나요? 인생의 참고서로 보시나요? 그것은 내가 얼마나 어, 이십사 시간 동안 말씀과 씨름하느냐에 따라 달려있고, 그 다음에 어떤 판단을 내느냐에 따라서 달려있습니다. 그 어머니들 중에서 엄마들이 자녀들한테 훈계할 때 제발 네 애비는 닮지 마라, 이런 말들을 이렇게 하죠. 저도 우리 어머님한테 그런 소리를 들었어요. 그 어르신들이 그 김해 김가의 집안들이 이제 술을 잘 드시더라고요. 이렇게 술을. 저도 술을 잘 먹을 수 있는데 예수를 믿기 때문에 절제를 해요. 조절을 하는데 어른들은 그걸 못 하시더라고. 그래서 이제 술 먹고 이렇게 막 술 취하면은 기분이 좋아가지고 우리들한테 너무 좋거든요. 그럴 때마다 엄마가 그래요. 니네 애비 닮지 마라. 이런 부분이죠. 그게 웃음 소리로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엄청난 이 부정적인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를 닮아야 되겠다는 게 아니라 아버지의 저런 모습은 닮지 말아야 되겠구나. 이게 이제 반감, 반항하는 정신으로 나오는 거죠. 오늘 교회에서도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좀 깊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를 본받으시오. 이것은 우리 삶이 완벽하기 때문에 그것을 말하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바울도 삶이 완벽하기 때문에 나를 본받으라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말씀을 보면은 오늘 말씀 속에서 나를 본받으시오 하는 그 바울이 주장했던 것 중에 세 가지로 어, 구, 어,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이 있습니다. 그걸 한번 보지요. 첫째로 나를 본받으라 이 말은 아버지 마음을 품으라. 나는 아버지 마음으로 너희들을 대한다. 그러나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라는 거죠. 말씀을 한번 보지요. 고린도전서 사 장 십오 절입니다. 한 목소리 읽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도다. 낳았, 아버지는 자식을 낳잖아요. 예. 그러니까 내 생명을 다해서 자식을 보호하는 것이 이제 아버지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스승이라는 것은 가르치는 사람을 말하는 것이고, 아버지는 가르치는 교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명까지도 줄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런 분이 아버지라는 거죠. 이 아버지 마음을 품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자들은 아버지 사랑이 어떤지를 아니까 아버지가 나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사랑으로 독생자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놀라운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늘 이젠 은혜 속에 잠겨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아버지 마음을 품으려고 몸부림친다. 닮으라. 아버지 마음을 내가 닮고자 하는 그것처럼 너희들도 그렇게 닮아야 되지 않겠냐. 이걸 지금 바울이 강력하게 이야기하는 거죠. 나를 본받아라는 말이요, 사도 바울의 서신 중에 여기저기 나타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한번 보세요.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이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거죠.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같이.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몸부림치는 그 모습을 이제 제시해 주는 겁니다. 우리들은 충분히 이런 것은 자식들은 이야기할 수 있잖아요. 성경 읽고 기도하고 내가 예수를 올바로 닮아가려고 몸부림친다. 너희들 그렇게 살아야 돼. 닮아야 돼. 이런 건 우리가 담대하게 해줄 수 있는 거지요. 바울이 지금 그것을 강조해 줍니다.
빌립보 삼 장 십칠 절에도 보면 나와요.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우리로 본을 삼은 것 같이 그대로 행하는 자들을 보이라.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칠 절에 보면은요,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 것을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그러니까 말씀에 있어서 몸부림치는 그 모습을 우리 사역 속에서 너희들 보지 않았느냐. 이러면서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 몸부림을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런 결론은 뭔가요? 주님을 닮는 거지요. 그럼 저와 여러분은 주님 닮은 만큼 그만큼 이제 죽어서 천국에 가져가는 거죠. 그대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그러면은 이천십육 년보다는 이천십칠 년 한 해가 더 예수를 닮은 모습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늘 돌아보라는 겁니다. 이걸 이제는 늘 자신들을 말씀을 통해 살펴야 된다는 거죠. 고린도전서 사 장 십칠 절에 사도 바울이 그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읽었지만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에게 보내노니 쓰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라. 신실한 아들 디모데, 그죠? 신실한 아들 디모데 그런 거죠. 아버지가 아들을 낳는 영적인 아들이다. 내가 생명을 줄 만큼 키웠던 아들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나는 그 사랑으로 이 아들에게 부어줬다. 이렇게 하면서 빌립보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이십이 절을 볼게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아버지, 자식은 아버지에 대해서 어떤 어려움이 있고 어떤 문제가 있어도 아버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품지 않습니까? 아버지에 대해서. 아버지와 자식 관계는 그런 관계라 그럽니다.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인들에게 향한 마음은 이 마음을 품어야 된다. 교회 공동체가 올바로 쓰려면 아버지 마음을 품지 아니하고는 쓰지 못한다. 나는 이 아버지를 닮아가려고 아버지 마음을 품되 내 목숨 바친다. 그래서 내가 아버지를 닮아가는 것처럼 너희도 나를 좀 본받으라. 이걸 강조를 해줍니다. 두 번째, 그 아버지 마음에 이어서요, 또 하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성령의 이끌림이죠. 우리의 생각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늘 성령의 이끌림입니다.
우리 앞날 모르잖아요. 앞으로 부닥치는 문제 해결할 수 없이, 없을 만큼 연약하지 않습니까? 그런 모든 것에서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해야 된다는 거죠. 교회 공동체는 온전히 성령의 이끄심으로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목사님들에게 가장 저주스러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은 성령 없이 목회해라, 이 말인 거죠. 성령 없이 목회하는 것은 그건 교회 공동체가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교회 공동체라는 것은 이미 성령의 기름 부으심 가운데서 일어났기 때문에 늘 교회 공동체는 성령의 은혜가 임하도록 사모해야 됩니다. 늘 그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 볼까요? 다 같이. 바울이 자기가 그런 삶에 대해서 강조를 해줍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습니다. 무슨 능력이죠? 예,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서 가는 능력을 말합니다. 나의 학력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어, 나의 지나간 경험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나의 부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나의 멋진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고 교회 공동체는 늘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것. 능력 사로잡혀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시옵소서. 그럼 바울이 여기서 말한 능력이 뭘까요? 성령의 능력이 어떤 능력이 있죠? 고린도전서 이 장에 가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규명을 합니다. 이 장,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뭐라고 그랬냐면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는 미련하는 것이 구원을 얻는 자들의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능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십자가가 능력이죠? 십자가는 그냥 죽는 거잖아요. 그냥 십자가는 죽는 겁니다. 죽는데 그게 어떻게 능력입니까? 바울은 계속 풀어나가죠. 내가 약할 때 강함이라. 우리가 십자가의 죽음으로 부활을 맛보는 것이라. 그러나 죽음을 죽이는 능력이 십자가에 있을 때 가능하다는 거죠. 십자가를 체험하지 않고는 부활의 능력을 맛보지 못합니다. 따라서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는 바울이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나는 없고 오직 예수만 산다. 그럼 문제 앞에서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것은 이미 나는 십자가에서 죽었기 때문에 지금 문제 앞에서 떠는 것이 아니라 나는 십자가로 죽은 자이기 때문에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담대히 나가신다. 따라서 내 문제도 그리스도께서 관리하실 것이고 내 앞날도 그리스도께서 관리하신다. 그러므로 나는 주님만 바라본다. 주님만 믿고 나아간다 라고 하면서 담대히 자기 부닥치는 문제들을 그렇게 풀어나갑니다. 그래서 수많은 고난을 당하고 수많은 어려움을 당한 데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 읽었던 말씀 이전에 고린도전서 사 장 십일 절 십삼 절에 보면은요, 자기가 고통받았던 것들을 설명을 합니다. 어떤 고통이 있는지 하나씩 한번 뜯어보죠. 다 같이 읽습니다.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매맞으며 정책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지금 만물의 찌꺼기까지 되었을 만큼의 삶이 세상 사람들 보기에는 좀 보잘것없는 것 같은데, 그런 상황 속에도 불구하고 나는 전혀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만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이 힘이 어디서 오느냐는 거죠. 나는 십자가에 죽었다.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 늘 이 부분이죠. 내가 살면은 문제 앞에 흔들립니다. 내가 살아있으면은 좋은 일이 있을 때는 교만하게 나아가고, 문제가 있어서 있으면은 자기 자신을 비하시키는 어리석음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문제가 있든 문제가 없든 당당하게 문제에 대해서 나설 수 있는 힘은 내가 십자가에 죽었다. 이 부분이죠. 사람들 어떤 평가를 해와든, 사람들 어떤 모함을 해오든, 어떤 말로 고통을 주든 그것 때문에 상처를 안 받을 수 있는 그것은 내가 십자가에 죽었노라. 자꾸 이렇게 이제 외우는 거죠. 힘들고 어렵고 왜 막 분노가 일어날 때 늘 외우셔야 될 말씀은 그겁니다. 나는 십자가, 십자가에 죽었느니라. 나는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에 죽었나니. 나는 그리스도 십자가에 죽었나니. 자꾸 날마다 묵상하면서 대항해야 돼요. 문제 앞에 서고 나아갈 때. 그래야 이게 심호흡이 되고, 예, 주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고, 내 앞에 부닥치는 문제들을 주님이 풀어주시는 그 은혜를 체험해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그럽니다. 실질적으로 내가 죽을 때 예수님이 살아서 움직이기 때문에 바울은 늘 그것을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내가 십자가에 죽어야 성령이 나를 지배합니다. 성령이 나를 지배해야 성령께서 풀어주시는 그 은혜 안에서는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막막한 문제들 있을 때마다 늘 성령의 능력으로 이 문제를 풀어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사로잡힘에 넘쳐나기를 축원합니다. 사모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순복음시카고교회 공동체가 성령의 기름을 부으심이 하도록, 막 교회에 오면 이렇게 성령의 은혜를 이렇게 막 체험할 수 있도록 모두가 이제 성령을 사모하시는 거죠. 성령이 운행하여 주옵소서. 이 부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음을 담는 거 본받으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삶을 살아나는 거 본받으라. 그 하나님 능력으로 산다는 것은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거죠.
바울이 늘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건 충분히 우리가 그렇게 살면서 자녀들한테 나를 본받으라 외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나를 본받으라는 말을 내 생각 속에서 어떤 어, 모델을 정해놔놓고 이 정도 돼야 내가 본받으라 말할 수 있지 않느냐, 이게 착각이라는 거죠. 바울은 그런 걸 말하지 않았습니다. 성서에서. 늘 십자가에 집중하여서 그렇게 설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하는 거죠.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바울이 권면하는 그것은 교만하지 말라는 겁니다. 교만이죠. 이 교만은 패망의, 이 패망의 아버지 선봉자니까 교만한 자는 하나님이 대적을 하잖아요. 교만하면 모든 일을 망칩니다. 교만하면 왜 일을 망칠까요? 기도 안 하니까. 기도 안 하는 것은 다 교만하기 때문에 안 하거든요. 왜 안 매달리죠? 교만하니까. 내 습관대로 그냥 나아간다는 겁니다. 예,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막 일이 일어나는데 고린도 교회에, 고린도 교회를 개척했는데 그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대적했습니다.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참 제자가 아니지 않느냐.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주님을 만났지 살아생전에 예수님 만, 만나지 않았지 않느냐. 그거 어떻게 사도냐. 증거 있냐. 이러면서 막 분파가 막 나눠졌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받은 은혜에 대해서 막 강조를 하는 거죠. 그런 교만 덩어리로 이렇게 막 뭉쳐지는 그룹이 있었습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바울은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사 장 십팔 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바울이 눈에 안 보이니까, 그죠? 눈에 안 보이고 은혜 받아서는 간다. 스스로 교만해져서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다는 거죠. 나도 받은 바가 있는데. 이제 거기에 대해서 바울이 이제 설명을, 어, 이야기를 듣고 이제 편지를 먼저 쓰죠. 그 다음에 십구 절에 보세요. 십구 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말만 번지를 하고 삶, 삶은 전혀 다르다는 거죠. 말과 삶이 다른 그들에게 내가 가서 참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인지를 내가 말하마. 그게 뭘까요? 예, 교만에 빠지지 마라. 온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하나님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존재할 뿐이지 우리가 가진 바가 무엇이겠느냐. 늘 하나님께 집중해야 된다. 이걸 권면을 하면서 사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사 장 이십일 절 읽어보죠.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교만을 꺾고 겸손을, 겸손하게 주님을 바라보는 그 자세, 그렇게 가르쳤구만 왜 이렇게 빗나가 있냐.
내가 교만하게 너희들 대한 적이 있냐? 이런 게 쭉 풀어나가면서 그럼 어떻게 하랴? 내가 매를 가지고 너를 대할까? 아니면 사랑과 온유함으로 갈까? 이렇게 이제 편지 글에 남깁니다. 어떤 걸로 가든지 이 속에는 뭐가 담겨 있는 거죠? 예, 아버지 마음에 사랑이 담겨 있는 거죠. 매를 들고 가는 것도 고치기 위한 것이고, 그 다음에 매 맞을 자들도 사랑으로 품고 온유한 마음으로 품는 것도 바울의 예, 사랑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온전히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 가지고 나아가면서 그들에게 합니다. 이 교만하는 마음을 꺾어버리라. 결단해야 된다. 정말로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내가 산다는 사실 자체만을 늘 체험하면서 생각하면서 하나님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길이 아니겠느냐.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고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은 흔들림이 없다. 그 사랑에 깊이 파고 있으면 어떻게 우리가 교만해질 수 있느냐, 우리가 높아질 수 있느냐, 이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닥터 지바고라는 영화 보셨지요? 보신 분들도 있고 안 보신 분도 있는데, 또 먼 옛날에 봐가지고 닥터 지바고라는 영화만 알지 그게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죠, 그죠? 그게 이제 그 이 닥터 지바고하고 랄하고 사랑 관계를 풀어나가면서 이렇게 쭉 푸는데, 제일 먼저 장군이 그 자기 조카를 찾는다면서 거기서 일하는 그 애를 불러서 얘기를 합니다. 물어요. 너 부모 누군지 아느냐? 모른다. 모릅니다. 그게 이제 처음에 시작과 마지막 말미에 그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인터뷰하는 걸로 시작해서 인터뷰하는 걸로 끝나는 건데 중간에 그 내용이 담겨 있는데 그게 말을 던지는 게 있습니다. 네 아버지 누군지 아냐? 잘 모른다는 거죠. 근데 아버지하고 왜 헤어졌냐? 근데 자꾸 이렇게 타냐는 그 말 하기를 싫어합니다. 아픈 상처가 있으니까. 그렇게 했는데 그때 막 어, 혁명이 막 일어나고 있는데 막 여기저기서 막 어, 전쟁통처럼 일어나는데 그냥 막 아버지 손잡고 막 달려가다가 아버지가 손을 놔버렸습니다. 그래서 아버지하고 떨어져서 엄마도 모르고 아버지도 모릅니다. 얼굴이 기억 안 납니다. 이럴 때에 장군이 뭐라고 그랬냐면은, 야, 정말로 그 사람이 네 아버지면은 네 손 놓겠냐? 이 말을 던져요. 그래서 네 아버지는 닥터 지바고야. 이러면서 이제 그때 설명해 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정말 아버지는 딸 손 안 놓지요.
정말 아버지는 딸이 어떤 상황에 있어도 내팽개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는 그 라라고 살았던 그 정부가 그 다 내 친아버지는 아니고 딱도 집하고의 딸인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정부로 있던 그 라라가 라라와 함께 있었던 그 남편하고 손잡고 이제 딸은 도망가는데 거기에서 인파가 막 일었으면서 해가지고 아빠가 손을 놨습니다. 네, 진짜 아빠라면, 그 이제 장군하는 말은 진짜 아빠라면 어떻게 손을 놓겠냐. 그러면 진짜 아버지가 누군지를 가르쳐주는 그걸로 해서 마지막 영화가 끝나는 장면으로 이렇게 묘사되어 있어요. 그렇죠. 친아버지는 안 놓습니다. 책임지는 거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놓지 않는 거죠. 하나님이 날 선택한 이상은 내가 내가 손을 놔도 하나님은 손 놓지 않습니다. 붙들어 주시는 거죠. 끝까지 나를 붙들어 줍니다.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 살면서 명예가 내 손을 잡아주고 아름다움이 내 손을 잡아주고 물질이 내 손이 잡아, 내 손을 잡아줘서 이끌어가는 것 같지만 때가 되면은 다 그건 놓습니다. 물질도 내 손을 놓고 명예도 내 손을 놓고 건강도 내 손을 다 놓습니다. 버림당하는 게 않겠습니까? 그건 내 삶의 의지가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나는 전적으로 하나님 아버지 그 사랑에 내가 집중을 한다. 따라서 너희들은 그렇게 달려가는 나를 본받으라. 그래서 이 순간부터 우리 자꾸 이런 마음속, 우리 마음속에 이런 것을 좀 불러일으키면 좋겠어요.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 잠겨서 살겠습니다. 성령의 능력에 이끌려서 살겠습니다. 철저하게 겸손하게 달려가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몸부림치는 모습을 주위 사람들에게 이런 것을 우리 서로 본받읍시다. 서로 격려하는 거죠. 자녀들에게는 전화할 때마다 또 만날 때마다 너희는 나를 본받아라. 나를 본받는 것은 우리가 주를 향해서 몸부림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성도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나를 본받으세요. 내가 새벽 예배를 부러, 나와서 부르짖고 주중 예배 나와서 부르짖고 주일 예배 성수하며 부르짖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내가 헌신하며 주를 닮아가기를 몸부림칩니다. 이것을 본받으시고 담대히 우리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요. 바울은 지금 오늘 그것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주님 오실 때 그때까지 우리가 주를 본받는 것을 주의 모든 사람들에게 본받을 수 있, 본받을 수 있도록 외칠 수 있는 그런 주를 닮아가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